안녕하세요. 해운조사입니다. 오늘은 밀면을 먹으려고 해운대 가야밀면에 왔습니다. 이곳은 해운대구 자하동 신도초등학교 앞입니다. 주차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많이 붐빌 것 같습니다. 주말에는 번호표를 받고 기다리는 해운대의 밀면 맛집입니다. 오, 이곳은 일반 밀면의 육수와는 다른 좀 특별한 육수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주문한 밀면이고, 한 사람은 비빔 밀면을 주문했습니다.
맛있어.
맛있어? 이게 가야밀면, 제대로 된 가야밀면.
저 집하고는 비교가 안 돼. 육수도 괜찮고 괜찮네. 내 입에 맞는 거 보면.
밀면 육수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게 시원하고 맛있어. 감사합니다.